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가을은 유난히 짧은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이상기후로 인한 날씨의 변화가 우리에게서 이 멋진 가을의 정취를 앗아가고 있는 것이 아닌지 염려됩니다. 그래도 이 가을은 우리 주위에 깊이 다가와 있어 우리 가슴에 가을의 고운 색채를 듬뿍 안겨주고 있습니다. 이 도망치듯 사라지는 가을의 정취를 가능한 마음껏 느껴보기 위해서 오늘은 국내에서 가을색이 곱게 물들기로 소문난 충청북도 제천시에 위치한 의림지와 비봉산 정상에서 바라본 청풍호의 멋진 가을 모습을 서울에서 최영규 기자가 영상에 담아왔습니다. 단풍이 한참 물들기 시작하는 시월의 마지막 주말에 호수와 단풍으로 이름난 충청북도 제천의 의림지와 비봉산 청풍호를 다녀왔다. 제천의 십경 중 제일 경인 의림지는 삼한시대 축조된 저수지로 김제의 벽골제, 밀양의 수진재와 함께 우리나라의 최고의 삼 대 저수지로 꼽히고 있으며 본래의 명칭은 임지라고 하였다. 우륵 선생이 가야금을 타던 우륵대, 일명 제비바위와 연암용 바위, 우륵정 등이 남아있어 문인들의 격조 높은 풍류장소로 여겨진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개통된 제천군 수산면에 있는 옥순봉 출렁다리는 명승 제사십팔 호 옥순봉을 가장 가까이에서 만나볼 수 있다. 총 길이 이백이십이 미터로 수면으로부터 십이 미터에서 삼십이 미터 위에 있고 무주탑 방식으로 설치되었다. 다리를 건너며 주변의 옥순봉 경관을 만끽할 수 있고 다리 가운데서는 아래 호수물이 그대로 비추고 다리가 좌우로 흔들려 스릴을 만끽할 수 있다. 작년에 출렁다리가 개통되자마자 주말에는 약 일만 육천 명이 찾아오고 있다. 제천군 청풍면 청풍호반에 있는 비봉산은 청풍호에 둘러싸여 산에서의 조망이 시원하고 아름답다. 청풍면 물태리에서 비봉산 정상까지 이 점 삼 킬로미터의 구간을 구 분 만에 운행하는 십인승 케이블카 마흔세 대가 운행되고 있어 주변 경관을 즐기며 정상에 오르기가 용이하다. 정상에서는 남쪽으로 소백산맥과 월악산이 시야에 들어온다. 청풍대교와 호숫가를 오가는 유람선이 그림처럼 펼쳐진다.
저 멀리 먼 곳에 겹겹이 펼쳐진 산능선과 곳곳의 호수 모습은 마치 잘 그려진 한 폭의 동양화 같아 나도 모르게 감탄의 소리가 나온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